편스토랑 찬또셰프 이찬원의 납작만두와 야채무침 시작할게요. 양배추를 한 줌 정도 얇게 채쳐주세요. 양파 4분의 1개도 얇게 채쳐주시고요. 상추 2장은 쫑쫑 잘라주세요. 유리그릇에 잘라놓은 야채를 넣고 간마늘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, 초고추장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 야채무침을 완성해주세요. 물에 30분 이상 불려놓은 당면 50g을 끓는 물에 넣고 5분 정도 삶아 익혀줍니다. 당면을 건져내 찬물에 식혀 물을 빼줍니다. 잘게 칼로 잘라주세요. 부추 20g 정도를 잘게 잘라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과 소금 한 꼬집, 후추 한 꼬집을 넣고 섞어서 만두속을 완성합니다. 만두피 가운데에 만두소 반 스푼을 넣고 물을 바른 뒤 만두피를 반으로 접어서 공기가 차지 않도록 꾹 눌러서 납작만두를 만들어주세요. 만두를 올려서 중약불로 앞뒤 익혀주시면 됩니다. 맛있어져라. 접시에 담아 먹어볼게요. 먼저 맛간장에 찍어서 먹어볼게요. 바삭하고 맛있네요. 야채 무침과 함께 먹어도 아주 맛이 좋아요. 맛있게 드세요.